오늘은 구월 십육일 아름다운 가을 햇살 아래서 또 이상수 국장님께서 좋은 글을 아침에 보내주셨네요. 함께 공유해보고자 합니다. 가을비 우산 속이라는 노래 가사가 생각나는 비 내리는 아침 산길을 거니면서 부족해서 행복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내가 불필요한 것을 버리지 않기 때문에 행복하지 않다는 진리 속으로 들어가는 시간입니다. 미국의 스티브 잡스는 자신이 설립한 애플사에서 쫓겨났다가 애플이 망해갈 즈음 다시 복귀했습니다. 그가 애플에 복귀한 뒤 맨 처음 시도한 것은 정적 제거나 새로운 제품을 개발한 것이 아니라 불필요한 제품을 제거하는 일이었습니다. 수십 개에 달하던 애플 제품을 전문가용, 일반인용, 최고 사양, 적정 사양으로 분류해 단 네 가지 상품으로 압축했습니다. 이렇듯 불필요한 제품을 솎아내고 선택과 집중의 의사결정으로 다 죽어가던 애플을 다시 세계적 기업으로 살려냈습니다. 그 후 쏟아져 나온 애플 제품들 역시 하나같이 심플했습니다. 다른 회사들이 잡다한 기능을 덕지덕지 붙일 때 스티브 잡스는 불필요한 기능을 하나하나 제거해 나갔습니다. 그렇게 탄생한 제품이 아이팟, 아이폰, 아이패드 전자제품도 명품이 될 수 있음을 보여줬고 다 망해갔던 애플은 어느덧 시가총액 세계 일 위 기업이 되었고 혁신의 아이콘이 되었습니다. 보다 나은 삶을 위해 생활 속에 적용해보면 우리의 삶은 사랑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누군가 진정으로 사랑한다면 그 사람이 원하는 것을 들어주기에 앞서 그 사람이 싫어하는 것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진정으로 행복을 원한다면 욕망의 채움보다 욕망을 제거하는 쪽이 훨씬 현명한 선택입니다. 삶이 허전한 것은 무언가 채워지지 않아 부족하기 때문이 아니라 여전히 비우지 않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을 다시금 생각해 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보탬을 추구하기보다 제거함을 우선으로 추구합니다. 진정으로 행복하고 싶다면 무엇을 채울까를 생각하기 앞서 무엇을 비울까를 먼저 생각해야 합니다. 어찌 보면 무엇을 보탤까를 앞 생각하기에 앞서 무엇을 제거할까를 생각하는 것이 행복의 시작입니다. 행복의 시작은 무엇을 제거할까에서부터 시작한다는 것. 지혜로운 사람은 보탬보다는 제거가 우선이라는 것. 진정한 행복은 욕망을 제거하는 쪽이 훨씬 현명하다는 선택. 누군가를 진정으로 사랑한다면 그 사람이 싫어하는 것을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 내가 행복하지 않다면 그것은 내가 불필요한 것을 버리지 않기 때문이라는 진리를 하루 종일 뇌에 되새김질하면서 또 하루, 하루 감사한 마음으로 하루 시작합니다. 좋은 글을 쓰신 이상수 국장님, 천정궁의 가을 사진을 보내주신 김동 국장님 감사드립니다. 함께 아이오티 신기술을 이용하여 이렇게 같이 가깝게 사는 것처럼 소통하며 사는 것이 축복받은 삶이라는 것을 감사하며 오늘 하루 또 출발합니다.